할렐루야.
아멘.
주일 후 오늘 수요 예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저의 이야기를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이제 이천삼 년 전쯤 제가 이제 한쪽 눈에 이렇게 머리카락이 내려온 듯한, 흘러내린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울을 보아도 머리카락은 보이지 아니하고 어, 이상해서 이제 한쪽 눈을 이렇게 가리고 달력이나 사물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달력이 선명하게 보여야 될 텐데 이렇게 일, 일그러져서 보였습니다. 제대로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읍에 있는 안과에 들렸더니 진료를 하신 선생님께서 어, 큰 대학병원으로 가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대학병원으로 가서 이제 그 이후에 많은 검사와 수술로 저는 황반변성이라는 질환을 안고 지금까지 살아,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 소견상 눈에 핏줄이 터져 있으니 레이저 수술로 하고 회복이 되어도 시력이, 시력은 왼쪽 눈인데요. 거의, 거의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후에 이제 이십여 년간을 이렇게 유지하고 살아오고 있습니다만은, 에, 우리는 살면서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병을, 질환을 앓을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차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일 내에 자신이 그 차별의 대상이 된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이 질환 하나만으로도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겸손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실로암은 예수님이 주시는 치유와 회복입니다. 며, 며칠 전 성경을 읽으면서 마음에 오래 머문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실로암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 된 사람을 고치실 때 그분은 진흙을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실로암 못에서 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친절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가 참 깊이 다가왔습니다. 실로암은 단순히 예루살렘에 있던 연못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은혜가 흘러드는 자리였습니다. 실로암이라는 이름의 뜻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이 있었는데요. 예루살렘 성 안으로 물을 끌어오기 위해 히스기야 왕이 만든 수로의 끝에 있는 못이 실로암 못이었습니다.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물을 채워주던 그 연못은 마치 하나님의 은혜를 닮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굳이 그 시각장애인을 실로암으로 보내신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분이셨기 때문일 겁니다. 시각장애인은 단순히 눈을 뜬 것이 아니라 보냄을 받은 은혜의 자리에서 새 삶을 경험한 것이지요. 어, 실로암에 담긴 위로의 뜻을 찾다 보니까 이 이야기를 어, 전하다 보니 제 삶에도 여러 실로암이 있었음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떤 길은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고 억울하고 또 어떤 길은 너무 멀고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돌아보면 그 길 끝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잘 보이지 않았지만 결국 저를 회복으로 이끄는 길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로암은 시각장애인에게 눈을 뜨게 한 연못이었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보냄받은 자리에서 만나는 은혜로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억지로라도 발걸음을 옮기면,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억지로 나오신 분 계십니까? 그런데 이 인생을 살다 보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억지로라도 발걸음을 옮기면 그곳에서 치유와 회복이 시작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나의 그리고 여러분의 실로암은 어디일까요? 혹시 지금 여러분은 마음이 지치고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그런 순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가서 실로암에서 씻으라. 그렇게 하였습니다. 만약에 가지 않았다면 눈을 뜨지 못하였겠지요. 그래서 거기로 간다는 것은 발걸음을 옮긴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대한 곳이 아닐 수도 있, 있지요. 그리고 또 너무 평범해 보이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습니다. 저 역시 여전히 걸어가는 중이지만 작은 순종의 발걸음 속에서 치유와 회복이 찾아오는 것을 느낍니다. 때로는 조용한 기도 시간 속에서, 때로는 누군가의 따뜻한 위로 속에서 말이지요. 음, <clears throat> 실로암은 단순한 연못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은혜와 예수님 안에서 경험하는 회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크고 작은 실로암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고 지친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로암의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그래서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밝아지고 새 힘을 얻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 시각장애인인가요? 아닌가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이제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 된 사람의 오늘 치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빛이시며 우리 모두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는 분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단순한 육체의 치유를 넘어서 영혼이 눈을 뜨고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중반, 인생의 한 중반을 좀 넘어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여정이 결코 이렇게 영혼이 아닌 또 육적으로, 어, 육적인 눈으로만 이해할 수도 없는, 또 이렇게 우리의 영혼의 눈으로 봐야만 하는 그러한 일들이 가끔씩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또 경험해 보시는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이렇게 살아오면서 한 번 정도, 한 두세 번 정도는 영혼이 하는 이야기를, 이게 또 이상한 데로 빠지면 안 되는데 하여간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영적으로 그런 경험을 할 때에는 아, 예수님 또 하나님 또 존재를 다시 한번 느끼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실로암의 오늘 깊은 뜻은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에게 진흙을 눈에 바르고 가서 씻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순종했지요. 그래서 단순한 그것은 치료 지시가 아니라서 아니라 영적 회복의 상징적 행위였지 않나 그렇게 돌아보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을 돌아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시각장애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렇게 되묻곤 있습니다. 어, 이렇게 드라마를 보거나 라디오 방송을 들으면 이런 것이, 이런 부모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제 자기의 자녀이거나 또 지인의 자녀이거나 어, 때로는 아픔으로 태어난, 어, 결코 제가 이렇게 차별이라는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픔으로 태어난 또 우리가 이렇게 육체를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한 것을 볼 때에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내가 전생에 무슨 죄가 그리 많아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또 이렇게 들어보곤 하였는데, 그래서 또 어떤 사람은 이 본문으로 인하여서 자기의 마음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다 하는 것을 또한 듣기도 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제가 금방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읽어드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죄가 내 죄이냐 부모의 죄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자들은 고난의 원인을 죄로 묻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아픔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무대일 수 있습니다. 무대가 펼쳐지면 어떠합니까? 이제 연기를 배우는 연기를 해야 하고 모든 분야에서 그 전력을 다하여서 열심을 내어야 되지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아픔이 있습니까? 장애가 있습니까? 제가 서두에 저도 장애를 앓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또한 말 못할 고민이 있습니까? 또 남에게 나의 속마음을 이야기하였더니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 나의 어중을 묻지도 아니하고 다른 사람에게 혹시나 이렇게 이야기해버려서 마음에 상처를 또 입지는 않았습니까? 어, 이 모든 것이 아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오늘 실로암의 여정을 보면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회복을 경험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영의 눈이 열리는 회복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은 어떤 것인가 뒤돌아봅니다. 참된 신앙은 그 모습이나 종교적 규칙에 있지 않습니다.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가라 하시는 실로암은 어디일까요? 저와 여러분은 정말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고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장애인으로 태어난 것이 죄가 많아서입니까? 자기 죄가, 부모의 죄가 많아서입니까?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혹이나 낙심된 일이 있거나 그리하면 절대로 아니라고 어, 말, 에, 스스로 입으로 한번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하였으니 저도 여러분도 오늘도 내일도 열심히 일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어, 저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일하시는 무대에서 열심을 내는 성도님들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